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오브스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66.30원에서 강한 급등 후에 건전한 조정 흐름 만들어주면서 바닥을 다져주고 재차 상승 압력을 강하게 만들어주고 있고요. 고가는 67.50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오브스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오브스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오브스코인 제가 이 바닥권 구간, 이 구간, 그리고 이 구간, 이 구간 상승한다고 정확히 라인을 이런 식으로 잡아드렸는데요. 이 적중률을 무려 이 100% 달성입니다. 자, 이전 영상 보겠습니다. 선 역시 5일선, 22평선, 장기 이평선, 62평선 이 정배열에서 이격도가 확장 국면이기 때문에 이 추가 상승 충분히 크게 나와줄 수 있고요. 추천드렸었던 이 기점으로부터 급등, 이 정확히 적중을 했고요. 또 이틀 전 영상에서 제가 이 구간에서 추천드리면서 이 73원 구간, 이 구간까지는 상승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영상 보겠습니다. 결국은 이 73원, 제가 잡아드렸었던 이 73원 이 구간까지는요, try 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이날도 추천드렸었던 이 기점으로부터 급등이 나오면서 이 73원 구간까지 정확히 적중을 했죠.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 제가 다음 목표가, 이 다음 목표가로 이 83원 구간, 이 상단 채널까지는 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어제 영상 보겠습니다. 이 지금 위치에서 이제 다음 채널, 이 구간이죠. 이 83원 구간까지는 충분히 try 할 수 있고요. 이 기대 수익은 대략 25% 이상 가져갈 수 있고요. 정확히 추천드렸었던 이 기점으로부터 급등이 나와주면서 잡아드렸었던 이 83원 이 구간까지 한치의 오차도 없이 터치 후에 조정이 나왔습니다. 제가 정확히 모든 시나리오 이런 식으로 적중했습니다. 모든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이 정보방 분들은요 모두 수익을 크게 가져가셨고 이런 식으로 감사하다고 문자를 보내주셨는데요. 오브스로 76% 수익 봤어요. 감사합니다. 룸 네트워크 손실을 오브스로 회복했어요. 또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오브스 숏 수익 봤어요. 오브스 선물 감사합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현재 오브스코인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눌림이 정확히 나와주었고요. 재차 이 부분에서 고개 들어주면서 상승할 것이라고 했는데 현재 다시 한번 음봉에서 양봉으로 말아 올려주면서 추세를 살려주고 있습니다. 4시간 봉으로 보셔도요.
이 5일 이평선이 고개를 재차 들어주고 바로 위에 있는 이 22평선, 이 골든 크로스 직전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은 이 재차 상승 흐름을 가져갈 수 있고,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요, 이 반등 후에 head and shoulder 패턴 빠질 수 있다는 점은 유의하셔야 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지금 위치에서 이 오브스코인 다음 구간, 이 반등 수익을 이전 이 고점 구간 라인까지 본다 해도요, 최소 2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이 평단은 낮추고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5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만약 선물 포지션까지 진입을 해서 레버리지를 10배만 잡아도 무려 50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과거에 이 웨이브 코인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무려 이 전쟁 테마가 시작되면서 이 최고점까지는 무려 600%, 현물 기준으로 600% 이상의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 오브스 코인도 이스라엘 전쟁 테마, 기대 수익 역시 크게 가져갈 수 있는 가능성 농후합니다. 다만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고 무지성으로 개인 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 손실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이 비트코인 위치, 이 단기 낙폭 시에는 이 알트코인들은 더 크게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유의하시고요. 이 오브스코인 신규 진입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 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오브스라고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오브스코인의 최저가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처럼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타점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거래소를 보시면요, 굉장히 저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먼저 보실 차트는 이 하이파이 코인 차트입니다. 이런 저조한 시장 분위기에서도 불구하고 지난 주말 하이파이 코인이 506원에서부터 807원까지 급등 나오면서 무려 60% 이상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하이파이 코인을 누누이 강조드리고 말씀을 드렸었고, 연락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순차적으로 문자로 이런 식으로 하이파이 코인 매수 타점 보내드렸죠. 문자 보시면 제가 9월 2일 523원에서 매수 가격 잡아드렸고, 제가 종목 추천 문자 보내드린 시점으로부터 예상 시기보다 빠르게 움직이면서 50% 이상이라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즉 문자 받으시고 진입하신 분들은요, 단 하루 만에 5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그리고 또 이 BTC 종목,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 추천드렸었죠. 9월 1일 날 370000 라인에서부터 1393730 라인까지 상승률이 무려 270% 넘는 이런 대시세가 나왔습니다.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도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 신규 상장 빔 나온다고 이 상장 첫날부터 강조 드렸었고, 이 구독자분들에게는 이전과 동일하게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 이 매수 타점 정리해서 문자로 이런 식으로 한 분 한 분 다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9월 1일 오전 8시 55분에 문자 드렸으니까 단 2시간 만에 급등이 나오면서 200% 넘는 수익을 챙겨 가셨던 거죠. 최근 종목 추천드렸었던 종목들이 굉장히 빠르게 단시간에 연이어서 터져 주었죠. 마지막으로 이 아크코인도 9월 2일 날 대략 제가 320원부터 463원까지 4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제가 지지난 영상에서 미리미리 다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아크코인도 마찬가지로 제가 28일 이날이죠. 320원 이 부근에서 매수하시라고 이렇게 문자 드렸고, 아크코인이 단 5일 만에 40%가 넘는 상승이 나왔죠. 자, 보이시는 것처럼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루 이틀 또는 일주일, 열흘 안에 몇십에서 몇백 퍼센트 수익 가져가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장이 안 좋고 저조하다고 해서 아무것도 상승이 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 수많은 이 코인 생태계 안에서 이 급등할 종목들 갈로면 갑니다. 다만 얼만큼 많은 코인들을 아는지가 중요하고 아는 만큼 보이는 거겠죠. 제가 그런 상승 국면 초입, 이 turnaround 직전의 종목들만 추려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제가 지금껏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급등이 나온 코인들과 정말 동일한 패턴의 흐름으로 이 세력이 매집 중인 코인이 있습니다. 이 코인은 대략 시총이 600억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주체 세력이 매집하고 마음만 먹으면 쉽게 이런 식으로 큰 이 급등 랠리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막 한 달 또는 두 달 뒤에 상승 나오는 이런 단기 투자 코인은요, 불장 아니면 절대 추천 안 드리고요. 그때그때 장세에 맞게 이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이 고래 세력 진입 또는 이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되면 빠르면 3일에서 4일, 이 열흘 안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코인들로만 분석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도대체 그 코인이 어떤 건지 제가 공개해 드릴 텐데, 그 전에 방금 보내드렸었던 문자, 나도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 미리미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보시는 번호로 010-5880-8646 이 번호로 문자 숫자 1 보내주시면 제가 이 보이시는 것처럼 한 분 한 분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단기간에 급등이 임박한 종목을 무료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금전 요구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보내주셔도 되고요. 제가 답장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먼저 보내주셔야 빠르게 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 시작할 때 여러분들에게 깜짝 선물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선물이 바로 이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코인명과 그리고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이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을 하는 건 바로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를 할 수 있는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참고하시면 매매에 있어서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프로그램 사용 방법 원하시는 분은 문자로 선물이라고 남겨주시면 사용 방법과 빠른 시일 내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세력 종목까지 챙겨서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투자를 하시면서 기관이나 고래, 세력들은 도대체 어느 구간에서 얼마나 투자를 하고 매집을 크게 들어오는지, 타이밍이 언제인지, 또는 어느 코인의 매집이 가장 크게 들어왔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많이들 궁금하시죠? 바로 지금 보여지는 이 데이터 지표가 기관이나 세력들의 움직임, 매수 시그널을 확인하는 on-chain 데이터입니다. 이 지표는요, 제가 개인적으로 매달의 정보 이용료를 지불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유료 정보인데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거대 자본, 블랙록, JP모건, 그레이스케일 등 큰 세력들의 자금 흐름들이 이 데이터 안에는 다 나오기 때문에 앞전에 급등 종목을 추천드리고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차트적 분석 이외에도 이런 수급, 거대 자금이 이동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이 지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파악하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 지표 보시면요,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 지표인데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 굉장히 큰 이 고래 세력 매집이 들어온 게 보이실 텐데요. 이렇게 들어오고 난 뒤에 추 4일 뒤에 무려 170%가 넘는 이런 강한 큰 상승이 나왔었는데요. 현재 이 지표가 바로 이번에 또 한 번의 급등이 임박한 코인 고래 세력이 입장한 그 코인의 지표입니다. 보시면 앞전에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처럼 그래프가 굉장히 크게 주기적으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게 보여지실 텐데요. 사이버 커넥트 코인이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대량 매집이 들어오고 나서 단 4일 만에 170%라는 상승이 나왔었죠. 그렇다면 현재 이런 식으로 크게 잦은 대량 매집이 들어온 이 코인은 몇 프로의 상승이 나올지 몇십 프로 또는 100% 이상의 상승 나와줄 수 있습니다. 즉 결국은 거대 세력이 들어왔고 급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미리 발빠르게 선점을 하셔야 하고, 이번에는 차트를 살펴보시면요, 업비트에서 강한 급등을 주도해 주었었던 한 코인의 차트인데 이 차트 보시면요, 고점에서부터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낙폭 흐름을 이어오고 이 바닥권 구간에서 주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윗꼬리 매집봉과 동시에 거래량들이 크게 들어오고 마지막으로 개미를 털어버리는 조정 눌림 후에 이 장기 이평선 돌파와 동시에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저점에서부터 이 고점까지만 봐도 상승률이 무려 300% 이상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거 알려드렸던 이 패턴, 이 고점에서부터 낙폭 후에 거래량들이 들어옴과 동시에 이 매집봉들 출현하고 마지막으로 이런 이 개미 터는 조정, 이 눌림 후에 이 장기 이평선 돌파와 동시에 강한 급등이 나왔었던 이 패턴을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차트가 바로 오늘 공개해드리려는 코인의 차트인데요. 잘 보시면 이전 차트와 동일하게 이 고점에서부터 낙폭 후 이 구간 구간마다 이 거래량들이 들어오면서 매집봉들도 주기적으로 출현을 했죠. 심지어 이전 차트보다 거래량은 훨씬 더 크게 들어와 주면서 이런 윗꼬리 매집봉의 크기도 훨씬 더 주기적으로 나와주고 있고요. 이 개미를 터는 조정 눌림 후에 이 장기 이평선 이 구간을 돌파 이 직전의 모습이라는 것은요, 이전 차트처럼 이렇게 돌파와 동시에 강한 이 급등 크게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이 차트 이외에도 이 세력 수급 데이터 지표에서도 강한 수급이 포착되었기 때문에 급등이 빠른 시일 내에 나와줄 수밖에 없고 최소 50%, 더 나아가서 100%, 200% 뛰어넘는 상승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 여러분들 급등 전에 빠르게 매집하셔야 합니다. 이 급등이 임박한 이 코인 정보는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아침이든 밤이든 시간 상관없이 실시간으로 연락 주신 분들 한해 순차적으로 답변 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셔서 성공적인 투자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